빠라빰빠 빠라빰빠 당신을 기다렸어. 어서 와서 문을 열고 반가워요 맘 열고. 여긴 바로 선녀와 나무꽃 꽃꽃 인천 중에 최고 화원. 다육이 불러봐 다육이 불러봐. 당신에게 빠져버렸어 반해버렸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laughs> 한 며칠 안 봤다고 <laughs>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요. 지난 어제 영상 올려드렸어야 되는데 오늘 이렇게 물건 많이 들어올 예정이라 어제 물건 아, 영상 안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삼 일 연장! 삼 일 연장! 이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에오니움! 오늘 에오니움 진짜 이쁜 아이들, 특이하고 이쁜 아이들 싸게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에오니움, 내일은 에케. 에케도 진짜 특이하고 예쁜 애들. 자, 모레는 뭐냐? 종합 세트. <laughs> 종합으로 모레는 소개해 드릴 거고요. 자, 오늘은 일단 에오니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마이바우 소개해 드릴게요. 마이바우. 자, 이렇게 목대가 튼튼하고요. 이렇게 목대에도 아가들이 이렇게 막 달려 있습니다. 목대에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적심군생이긴 한데요. 이렇게 동그란 요런 수형만 제가 골라서 예쁜 아이들만 들어왔습니다. 마이바우 예쁘죠? 색감 보세요. 이렇게 약간씩 올금도 들어있고 진짜 예쁘죠? 자, 요거는 요렇게 튼튼한 아이들 모양 예쁘잖아요. 부케같이. 자, 요런 애 만 이천 원씩 드릴게요. 자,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자, 사이즈는 대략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핑크 시스터. 자, 핑크 시스터. 이런 아이. 핑크 시스터. 이런 아이를 또 데려왔는데요. 문제는 가격 엄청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자, 핑크 시스터. 자, 얼마에 드릴 것 같아요? <laughs> 이만 원? 아니야. <laughs> 삼만 원? 아니야. <laughs> 자, 이만 원도 안 되는 만 육천 원에 핑크 시스터 한번 드려볼게요. 자, 이러려고 내가 어제 안 올렸지요. 사이즈가, 어머, 자를 덮여야겠네. 자, 사이즈를 대략 재도 이십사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이렇게 큰 얼굴에 이렇게 다 자연 군생으로, 이렇게 얼굴이 자연 군생으로 돼 있습니다. 자, 핑크 시스터 이거 달고 놓으면 완전 이쁩니다. 이 입장도 넓어가지고 얘는 더 이쁠 것 같아. 진짜 예쁘죠? 자, 만 육천 원에 한번 업어 가보세요.
자, 또 혹시 이것만 좋다고 생각하실까봐 무작위로 또 하나 꺼내볼게. 다 좋아, 다 좋아. 이거 봐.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자, 새끼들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새끼들이 지금 막 달리고 있습니다. 예쁘죠? 자, 만 육천 원짜리 핑크 시스터 나갑니다. 자, 다빈치로즈 중품 사이즈 들어왔습니다. 자, 아우, 난 능력 있어. 이런 거 막 가져와. 작은 거, 중간 거 막 요즘 아주 그냥. 자, 잡아주세요. 어! 어, 얘 예뻐서 보여주려고 그랬더니 안 나와, 안 나온대. 아주 안 나온대. 자, 다빈치로즈 중간 포트. 자, 중간 사이즈. 자, 얘가 큰 사이즈만 있잖아요. 자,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자연 군생이고요. 자, 이렇게 뺑돌이로 자구 달려 있습니다. 예쁘죠? 자, 여기 여기 다 보여주세요. 여기 여기. 지금 다 뺑돌이로 똑같은 모양으로 다 비슷한 모양. 얘는 이제 약간 여기가 올금이 조금 더 있어가지고 요렇게 색깔이 이렇게 들었고요. 요렇게 색깔 든다고 보여드리려고 얘는 제가 가져왔어요. 자, 요렇게 다 똑같습니다. 모양이. 지금 아우 진짜 이렇게 똑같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자, 여기도 자, 이렇게 보이시죠? 똑같죠? 자, 요런 아이들은 지금 사만 원씩 드릴 겁니다. 사이즈 아까 안 보여드렸나요? 안 보여드렸어요? 아하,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밀키금 소개해 드릴게요. 밀키금. 자, 요렇게 색감이 노랑 연두, 지금 빨강 이렇게 세 가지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밀키금. 자, 요것도 오늘 저렴하게 드릴 겁니다. 삼만 원. 자, 삼만 원에 드릴 거고요. 자, 이것도 잡아주세요. 삼만 원에 밀키금 드릴 겁니다. 자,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더, 더. 하나 더. 자, 막 꺼내서 보여드릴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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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렇게 예뻐. 자, 보이시죠? 자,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 밀키금. 자, 삼만 원. 자, 삼만 원에 오늘 이쁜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여인의 향기. 여인의 향기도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인의 향기. 자, 얼굴이 이렇게 뱅글뱅글. 아, 그리고 오늘 보여드리는 건 다 뿌리 완벽하게 내린 아이들입니다. 뿌리. 뿌리 없을까봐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얼굴 보시면 알잖아. 이렇게 짱짱하고 이렇게 싱싱한 애들은 다 뿌리가 있는 거예요. 오늘은 다 뿌리 있는 애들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싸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인의 향기. 자, 얼굴도 이렇게 많고 예쁘고, 으, 이제 물만 들여놓으면 기가 막히지 이제. 자, 자, 요렇게 이렇게 올금도 있고 예쁘죠. 자, 요것도 삼만 원에 드릴게요. 자, 사이즈 무조건 사이즈 또 보여줘요. 자, 이십이 센티미터. 자, 요렇게 여인의 향기를 심어놓으면 요렇게 예뻐집니다. 요렇게 너무 예쁘죠? 진짜 기가 막히게 예쁩니다. 아우, 더 예뻐졌어. 너무 예쁘다. 자, 퀸 엘리자베스 소개해드립니다. 퀸 엘리자베스. 야, 씨, 퀸 엘리자베스도 오늘 이거 너무 좋은 사이즈인데, 이거. 와. 자, <laughs> 오늘 사만 원짜리, 사만 원짜리 이상 가는 이 퀸 엘리자베스. 자, 이거 어떻게? 이것도 그냥 삼만 원 해요? <laughs> 네, 그냥 삼만 원 하래. 아우, 야, 이거, 이거 택배비도 안 나오겠는데. 자, 퀸 엘리자베스. 퀸 엘리자베스는 또 이런 핑크핑크한 애들 많긴 한데 또 다르더라고요. 퀸 엘리자베스는 달라요. 진짜 이뻐. 진짜 이뻐. 네, 그래서 오늘 이거 보자마자 눈이 번쩍 띄었잖아요. 자, 요거, 요것도 똑같이 삼만 원 한대요. 아들이. 자, 삼만 원 할 겁니다. 자, 요럴 때 다 준비하셔요. 이제 나중에 또, 아, 그 삼만 원짜리 엘리자 없어요 이러지 마시고. 자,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십이 센티미터 이것도. 와, 원래 이게 사만 원짜리 사이즈예요. 사만 원짜리 사이즈인데 오늘 여기 엄청 멀리 가서 예쁜 아이들 이렇게 다 가져왔답니다. 여러분들도 좋지 뭐. 싸게 이렇게 사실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자, 삼만 원에 드립니다. 자, 로스코프 금입니다. 로스포, 로스코프 금. 자, 이 로스코프 금 아니어도 얘는 진짜 여름 되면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 로스코프가. 이 로스코프 금. 진짜 금답죠? 로스코프 금. 자, 요렇게 예쁜, 요렇게 예쁜 아이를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얼굴 수도 많고 요렇게 예쁜 아이 오늘 싸게 이것도 드려볼게. 이럴 때 안 사시면 안 돼요. 꼭 사셔야 돼. 이만 오천 원. 우와, 대박. 이만 오천 원 드릴게요. 자, 사이즈 또 재보라고 또 들, 들대. 자, 사이즈. 확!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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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십오 센티미터. 로스코프. 자, 꼭 사셔야 돼요. <laughs> 아, 레드 벨벳입니다. 레드벨벳. 어머, 얘도 오늘 좀 처음 봤어.
어떤 분이 레드벨벳을 찾더라고요. 그래서 어? 에케 레드벨벳 아니에요? 그랬더니 아니래. <laughs> 에오니움 레드벨벳이 있다 하더라고. 근데 오늘 가니까 아, 이거 아쉽게 오늘 딱 두 개밖에 못 가져왔거든요. 먼저 찜하시는 분이 임자야. 이거는 빨리 찜하셔야 돼요. 이거 그리고 색감이 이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이게 가운데부터 진하게 드는데 너무 이쁘더라고. 이게 머리 하나짜리를 제가 봤는데요. 색이 들었더라고. 근데 그거를 사진을 찍어 왔거든요. 제가 첨부해 드릴게요. 진짜 예뻐요. 특이하고. 그래서 요거 레드벨벳도 오늘 요거 두 개밖에 없으니까 요것도 그냥 같이 삼만 원에 오늘 드릴게요. 자, 잡고 계세요. 잡고. 자, 사이즈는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요렇게 새끼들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삼만 원짜리 레드벨벳 없습니다. 자, 캔디입니다. 캔디. 자, 캔디. 캔디라는 요런 아이. 자, 삼방금 보세요. 삼방금. 진짜 금 잘 들었죠? 자, 요런 삼방금 캔디라는 요런 아이고요. 어, 여기는 일부러 제가 가져왔어요. 요거 금 아닌 쌩얼이 하나 딱 같이 붙어 있더라고. 아, 나 요런 애들 진짜 좋아한다 했잖아요. 자, 내가 요거 지금 삼방금 요러, 요, 올, 요렇게 금 아닌, 자, 올, 올금이야? 아니야, 금 아닌 거지. 그냥 쌩얼이지. 자, 요렇게 섞여 있습니다. 자, 캔디. 자, 요것도 사이즈 크고 좋지만, 에이, 이것도 똑같이 그냥 삼만 원 해. 오늘 그냥 다 기분이야. 자, 요것도 같이 삼만 원 나갑니다. 캔디. <gasps> 뭐야, 거의 삼십 센티미터가 되네. 진짜 좋죠? 근데 다 똑같진 않아. 이게 잎이 이만큼 나가냐 이만큼 하나가 더 있냐에 따라서 이게 또 사이즈도 달라지기 때문에, 자, 사이즈는 중요하지 않고 얼굴 수 보고 수형 보고, 자, 수형 생김새 보고, 자, 이렇게 이쁘죠? 자, 이런 게 중요합니다. 자, 이쁘죠? 삼만 원에 캔디 드립니다. 자, 달빛금 소개드립니다. 달빛, 달빛금. 자, 요렇게 적심이긴 해도 얼굴이 이렇게 많습니다. 뱅글뱅글, 뱅글뱅글 이렇게 예쁘죠? 자, 요것도 달궈놓으면 아직 기가 막히게 예쁘겠네. 예쁘죠? 얼굴도 많고 색깔도 예쁘고 기가 막힙니다. 자, 이건 이만 원. 자, 요거는 이만 원에 드립니다. 자, 꽃요정 소개해 드릴게요. 꽃요정 색깔 진짜 예쁘죠? 색감이 아주 발글발글, 약간 뭐 조금 뭐 연희금 닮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데 꽃요정이랍니다. 자, 요거는 육천 원짜리입니다.
우와, 진짜 예쁘죠? 이게 바로 배반의 장미. <laughs> 진짜 이 배반의 장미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아이고, 진짜 우리 아들이랑 나랑 배반의 장미가 제일 예쁘다고 한다니까요. 정말 예쁘죠? 아우, 새끼들도 이렇게 예쁘니 큰 애들이 얼마나 예쁘겠어. 자, 배반의 장미 육천 원 드릴게요. 자, 붉은 끝동철화, 붉은 끝동철화 소개드립니다. 우와, 엄청 예쁘다. 자, 붉은 끝동철화. 자, 요거, 요것도 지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자, 요건 그냥 만 오천 원씩 드릴게요. 자, 마이바우 철화, 마이바우 철화. 자, 요것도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애고요. 자, 이쁘죠? 자, 요렇게 마이바우도 요렇게 빨간색으로 물이 든다는 거, 그냥 항상 파란색 아닙니다. 자, 요것도 만 오천 원씩 드릴게요. 자, 퀸엘리자베스 철화. 퀸엘리자베스 철화. 요거는 십육 센티미터 포트에 요렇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예쁘죠? 자, 철화 이렇게 많이 엮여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 좋습니다. 오, 목대도 엄청 좋고. 자, 요거는 이만 오천 원 나갑니다. 메두사 철화, 메두사 철화 소개해 드릴게요. 뭐라는 거야? 안 들려, 뭐라는지. <laughs> 왜 그렇게 합니까? 자, <laughs> 우리 아들이 자꾸만 속삭이는데 이게 만 원짜리인데 구천 원 주래. 그럼 큰 소리를 해요 그냥. <laughs> 구천 원 하래. 구천 원. 이거 만 원도 싼 건데. 아유, 진짜 구천 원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다 들렸는데. <laughs> 구천 원 드릴게요. 자, 핑크 마녀 철화. 핑크 마녀 철화. <laughs> 자, 얘도 그냥 구천 원 해야지 뭐. 구천 원, <laughs> 구천 원 드릴게요. 핑크 요정. 핑크 요정 두 가지입니다. 핑크 요정 요건 구천 원 드릴 거고요. 아까 있던 거는 만 오천 원짜리고 요거는 구천 원 드릴게요. 자, 여신철화 소개해 드릴게요. 여신철화. 자, 육만 원. 근데 이게 중요하지 않아. 얘가요 팔만 원짜리인데 제가 그냥 육만 원 해놨거든요. 이거 고침 표시 나죠? 얼마였는지 뭐 미, 믿거나 말거나. <laughs> 근데 자, 내가 이걸 이렇게 들어서 보여줄게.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이렇게 큰 사이즈. 자, 얘만 크지 않아. 아우, 나 이런 애들 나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 얘가 물이 들어놓으면 얼마나 이쁘겠어요. 자, 이거를 내가 육만 원에 지금 내려고 하거든요.
이 여신철화를 다른 데서 이거 엄청 비싸게 팔고 있거든요. 근데 엄청, 자, 아우, 내 이거 하나 놓고서는 이거 자를 대, 재든지 해야 되겠어. 내가 이 자를 한번 재볼게요. 자, 요렇게. 자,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대충만 재도. 자, 삼십. 야, 이렇게 좋은 여신철화 오늘 그냥 육만 원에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엄청 큰 허그미 철화 소개해 드릴게요. 허그미 철화. 자, 이렇게 쌩얼에 이게 철화 쌩얼 예쁘죠? 자, 얘가 지금 아주 그냥 크느라고 아주 물이 좀 빠졌네. 커 크느라고 폭풍 성장을 하고 있어요. 이쁘죠? 내가 이렇게 다 잘라서 조그맣게 해서 만들어서 팔까 했는데 너무 아까워. 그래서 지금 못 자르고 그냥 보여드리거든요. 얘가 사이즈가요 엄청 크거든요. 이렇게 보여드릴게. 자, 이십, 어머, 이십팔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다 되는 애예요. 근데 지금 요거 그냥 십만 원에, 십만 원에 나가볼게요. 이렇게 쌩얼이랑 철화, 이렇게 철화 엮인 거 보세요. 기가 막히죠? 자, 십만 원에 나갈게요. 자, 흑사금 오늘, 흑사금도 오늘 세일 할게요. 자, 흑사금. 자, 우리 집에 자주 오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삼만 원짜리라는 거. 삼만 원짜리라는 거. 오늘은 오천 원 내가 디씨 할게요. 자, 오천 원 디씨 하면은, 자, 십 퍼센트 이상 하는 거잖아요. <laughs> 자, 오천 원 디씨 이만 오천 원. 자, 사이즈 작은 애 아니고 큰 사이즈입니다. 자, 이십사, 우와, 이십오. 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막 큰 거 막 다 줄게, 그냥. 자, 이십삼. 자, 이렇게 다 이런 아이들 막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 드릴게요. 근데 이번 주까지만이에요. 자, 샤넬 금 소개해 드릴게요. 샤넬. 자, 샤넬이 이렇게 자연입니다. 자연. 자, 요렇게. 아, 이렇게 딱 예쁘게 떼고. 자, 이렇게 예쁜, 진짜 예쁘죠? 자, 요거는 사만 원 드릴게요. 한 개만 있는 거 아니고 이렇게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맘대로. 어우, 얼굴 봐. 너무 이쁘죠? 너무 이뻐. 자, 요렇게 자연 군생으로 이쁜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이쁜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보내드릴게요.
우와, 진짜 좋죠. 선라이즈 금. 자, 선라이즈 금. 자, 아우 진짜 이렇게 목대 먼저 보여줄게. 이렇게 목대. 자, 뿌리 완전 좋고요. 자, 큰 화분에 얼굴 멀리서 보여주세요. 이렇게 많은 아이입니다. 자, 여기 목도리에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막 지금 난리 났어. 자, 이렇게 지금 폭풍 성장하는 아이를 지금 막 싸게 팔고 있어 내가. 어머, 이거 봐, 이거 봐. 와, 대박. 이렇게 지금 현재도 얼굴이 이렇게 많은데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화분 이렇게 이쁜 데다 심어놔 보세요. 진짜 이쁘지. 자, 요것도 오늘 그냥 삼만 원. 자, 오늘 이것도 그냥 삼만 원. 엄청 큰 사이즈 삼만 원. 자, 얘도 재보자. 삼십 넘어. 삼십이. <laughs> 자, 삼십. 엄청 이쁘죠? 자, 요런 거 빨리빨리 오늘 사셔야 돼요. 자, 봉황법사 보여드립니다. 봉황법사. 요 봉황법사 이제 이렇게 사이즈 좋은 거 지금 농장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가져와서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현재로 볼 때는 별로 안 예쁘죠? 근데 정말 예뻐지거든요. 잎도 짧아지면서 빨갛게 물이 들면 진짜 예뻐요. 만 원. 자, 요렇게 지금 내가 작년에 심었거든요. 일 년 정도 되니까 이렇게 잎이 짧아지면서 지금 빨갛게 물이 들고 있죠? 제가 여기 떡잎을 다 따줬으면 더 예뻤을 건데 제가 바빠서 못 따요. 자, 이쁜 아이들 이렇게 보고 계시지요? 자, 여기 매니아님 건데요. 진짜 이쁜 아이들 정말 많습니다. 어머, 이봐, 이봐. 허그미. 우와, 진짜 이쁘다. 자, 여러분들도 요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요렇게. 자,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릴게요. 이쁜 아이들을 오늘 싸게 내놨으니까 마음에 드시면 빨리빨리 찜찜 이렇게 <laughs> 문자로 주세요. 자, 오늘도 날씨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번 주까지는 내내 춥다니까. 자, 어디 가시지 마시고요. 영상 잘 <laughs> 보시고. 자, 찜 하세요. 감사드립니다. 자, 내일 또 보여드릴게요.